안녕하세요. 조앤리의 부동산 토크토크입니다. 프레이저 밸리에서는 어제부터 첫눈이 펑펑 내리고 있네요. 소담스럽게 내리는 저 첫눈처럼 넉넉하고 마음에 행복이 넘치는 2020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. 프레이저 밸리 부동산 마켓은 느긋했던 초반에 비해 여름부터 서서히 올라오던 매매가 12월에 절정을 이루며 한 해를 마무리했습니다. 하지만 그 전해 2018년에 15,586개의 매매에 비해서는 0.6% 감소한 15,487개에 멈추어서 2013년 이래 가장 낮은 볼륨을 보여주었습니다. 2019년 MLS를 통한 총 거래액은 11.2 billion, 112억 달러로 그 전에 118억 달러보다 떨어졌습니다. 2019년에 하우스, townhome, 콘도 이 세 가지 주거주용 property의 매매는 총 13,773개였는데 이 중 하우스가 5,770개, 타운하우스가 3,888개, 그리고 콘도가 4,115개 팔려서 전해에 비해 하우스와 타운하우스의 매매가 0.6% 늘었고 콘도 매매는 4.2% 줄었습니다. 2019년 초 프레이저밸리 마켓은 그 전에 2018년부터 시행된 stress test 등으로 위축되어 평균에 비해 다소 slow한 분위기였는데 꾸준한 고용 증가와 안정된 경제 환경에 힘입어 요 몇 달 평균 이상의 레벨로 올라오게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12월에 보드에서 총 1247개의 property를 송달시켰는데 이는 2010년 이래 12월 달에 일어난 세 번째로 많은 숫자였습니다. 재고량도 12월에 접수한 948개의 새 listing을 포함하여 연말에 4,686개의 재고로 한 해가 끝났으나 전체적으로 저조했던 1년간 때문에 지난 10년간 12월 달의 평균 재고량에 비하면 20.3%의 적은 양이 남아 있습니다. 연말에 매매가 급격히 늘어남에 따라 공급이 타이트해진 결과를 이용해서 일부 seller들은 listing을 잠시 멈추고 마켓이 다시 올라올 때까지를 기다리고 있으니 집 구매를 계획하고 있다면 2020년도 좋은 타이밍이 되겠습니다. 새해 첫 몇 달이 진행되며 건강한 listing들이 충분히 공급되지 않는다면 가격은 압력을 받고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. 2019년 한 해 동안 저희 MLS 시스템은 30,568개의 새 listing을 접수하였는데 이는 지난 10년간 두 번째로 적은 listing 수였습니다. 지난 12월 프레이저밸리의 단독주택의 평균 가격은 95만 3,700불로 한 달 전보다 0.2% 증가, 2018년 12월보다는 1.2% 감소하였습니다.
타운하우스의 평균 가격은 51만 4,900불로 한 달 전과는 같고 1년 동안은 3.2%가 감소하였으며 콘도 가격은 40만 5,500불로 한 달 동안 0.2% 늘었고 2018년 12월에 대해서는 3.1%가 감소하였습니다. 이상 린지심 조앤리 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